여러분 안녕하세요. 속 시원하게 한국인처럼 말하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 사람들이 두려운 감정을 느낄 때 어떤 말을 사용해서 표현하는지 두려움과 관련된 감정 표현 단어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공부하는 내용은 먼저 단어들을 설명드리고요. 그러고 나서 음, 그 단어들을 사용한 대화문을 듣고 이해하는 음, 순서로 구성해 봤습니다. 단어들은 모두 가나다 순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단어는 걱정스럽다입니다. 자, 여기서 발음이 된소리 되기가 되는 두 개의 소리가 있죠. 걱정스럽다. 자, 이렇게 된소리로 소리, 그 소리를 내셔야 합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한번 음, 따라서 말해보세요. 걱정스럽다. 걱정스럽다. 자, 이젠 자연스럽게 한번 연습해 볼까요? 걱정스럽다. 걱정스럽다. 네, 이 걱정스럽다는 형용사입니다. 문장을 볼까요? 어머니의 건강이 걱정스럽다. 음, 우리는 어머니가 연세가 있으시니까 나이가 많이 음, 있으니까 어, 늘 엄, 어머니의 건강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자, 그렇게 문장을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천천히 읽을 테니까 한번 따라서 말해 보세요. 어머니의 건강이 걱정스럽다. 어머니의 건강이 걱정스럽다. 예, 어, 짧은 문장이지만 끊어서 읽는다면 주어와 서술어에 구분되는 그 부분을 숨쉬고 말하면 되고요. 음, 짧은 문장이니까 한 번에 쭉 말할 수도 있겠죠. 어머니의 건강이 걱정스럽다. 네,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 단어입니다. 걱정하다. 여기서도 된소리 되기 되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천천히 음, 두 번 읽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걱정하다, 걱정하다. 자, 걱정스럽다와 달리 이 말은 동사지요. 걱정하다. 네, 문장으로 말해볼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잘하셨어요. 자, 다음 단어로 갑니다. 겁나다. 자, 여기서는 비읍 받침이 미음으로 바뀝니다. 소리가. 이것은 뒤에 있는 니은 때문이거든요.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비읍이 니은으로 바뀐 거예요. 자, 천천히 읽을 테니까 따라서 말해보세요. 겁나다. 겁나다. 예, 이번엔 빨리 해볼까요? 겁나다. 겁나다. 네, 겁나다와 관련된 문장 보겠습니다. 어렸을 때 집에 혼자 있으면 겁났어요. 네, 누구나 경험해 봤을 듯한 내용이죠. 자, 제가 천천히 읽을 테니까 따라서 해보시겠어요? 어렸을 때 집에 혼자 있으면 겁났어요. 한 번 더 합니다. 어렸을 때 집에 혼자 있으면 겁났어요. 네, 잘하셨어요. 다음 단어로 넘어갑니다. 긴장하다. 이거는 소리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대로 발음하시면 돼요. 천천히 두 번 읽겠습니다. 따라하세요. 긴장하다. 긴장하다. 네, 이번엔 빠른 속도로 해볼까요? 긴장하다. 긴장하다. 네, 긴장하다를 사용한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읽을 테니까 따라서 해보세요. 그가 달릴 준비를 하자 근육이 긴장되었다. 네, 그가 달릴 준비를 하자 근육이 긴장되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놀라다라는 표현인데요. 어, 놀라다는 깜짝이라는 부사와 흔히 같이 쓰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괄호로 표시를 해놨는데 놀라다를 기억하실 때 깜짝을 함께 기억해 놓으시면 표현할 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오늘 깜짝 넣어서 얘기해 볼까요? 깜짝 놀라다. 여기서 놀은 조금 길게 발음하는 겁니다. 제가 천천히 두 번 어, 읽겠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깜짝 놀라다. 깜짝 놀라다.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평균 속도로 해볼까요? 깜짝 놀라다. 깜짝 놀라다. 네, 잘하셨습니다. 관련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을게요. 따라해 보세요. 그 건물의 엄청난 규모에 깜짝 놀랐어요. 네, 잘하셨어요. 여기서 의는 어, 의로 발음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에로 발음하셔도 됩니다. 저는 아까는 에로 발음했는데요. 이번에는 의로 발음을 해볼게요. 그 건물의 엄청난 규모에 깜짝 놀랐어요. 네, 그 건물이 굉장히 컸나 봐요. 저 중요한 것은 깜짝 놀랐어요. 이 표현 알, 알고 있으면 대화할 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깜짝 놀라다, 깜짝 놀랐어요. 기억하세요. 다음은 난감하다입니다. 이것도 발음의 변화는 없는데요. 난 다음에 조금 난이라는 소리를 조금 길게 어, 발음하면 됩니다. 천천히 두 번 하겠습니다. 따라 말해보세요. 난감하다, 난감하다. 여기서 난이라는 말은 어렵다 어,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해결하기가 어려운 상태를 의미할 때, 음, 이 문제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결하지? 해결 방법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이럴 때 난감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요. 관련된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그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난감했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당황하다입니다. 이것도 어, 글자 그대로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천천히 두 번 해볼까요? 따라서 말해보세요. 당황하다, 당황하다. 네, 이제는 보통 속도로 해볼까요? 당황하다, 당황하다.
네, 관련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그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나는 당황스러웠다. 자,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모두 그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알고 나자 당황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문장이 조금 길어서 어렵습니다. 어, 당황은 자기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어, 차분하지 못하고 침착하지 못한 상황의 감정에 빠져드는 것을 당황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황하다, 당황스럽다. 어, 당황하다는 동사고요. 당황스럽다는 형용사지요. 네. 당황하다. 네. 어, 이거는 문장이 조금 길어서 연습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렵다. 여기서 된소리 대기가 되는 것 기억하시고 발음 연습해 볼게요. 두 번 천천히 제가 읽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두렵다, 두렵다. 네, 음, 두렵다라는 표현은 굉장히 많이 쓰지요. 사고가 날까봐 두려워요. 음. 자, 여러분들도 한번 문장 연습해 보실래요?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사고가 날까봐 두려워요. 사고가 날까봐 두려워요. 이번에는 막막하다입니다. 자, 여기서는 발음의 변화가 굉장히 많지요. 어, 앞에 있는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여기는 이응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기역과 히읗이 합해지면서 키읔으로 바뀌게 됩니다. 음, 그래서 발음이 막막하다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자, 천천히 두 번 발음할게요. 따라서 해보세요. 막막하다, 막막하다. 예, 보통 속도로 해볼까요? 막막하다, 막막하다. 자, 이 막막하다라는 것은 앞이 컴컴해지고 어두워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떤 해결 방법도 생각나지 않는 그럴 때에 막막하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관련된 문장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될까요? 제가 천천히 어, 읽어볼게요. 그의 언급에 대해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자, 여기서 몰랐다가 바로 막막하다라는 말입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 그것을 막막하다 어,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가 어떤 말을 했는데 그 말에 대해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아무런 말도 생각이 나지 않을 때 막막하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장 천천히 함께 말해볼까요? 그의 언급에 대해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 그것을 막막하다라고 표현합니다. 다음은 무섭다입니다. 음, 자, 여기서도 된소리 되기 발음이 되죠. 자, 천천히 해볼까요? 무섭다, 무섭다. 네, 평균 속도로 해볼까요? 무섭다, 무섭다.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문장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그건 정말 무서운 순간이었다. 그건 정말 무서운 순간이었다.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부담스럽다입니다. 어, 부를 조금 길게 발음하시고요. 마지막 다는 된소리가 됩니다. 부담스럽다라는 거는 뭔가 상대방에게 내가 주어야 할 것을 다 주지 않아서 또는 부당하게 어, 아무런 대가 없이 뭔가를 받았을 때 마음에 느끼는 무거움, 음, 그것을 부담스럽다라고 합니다. 자, 우선 천천히 두 번 발음해 볼게요. 부담스럽다, 부담스럽다. 평균 속도로 말해볼까요? 부담스럽다, 부담스럽다. 네, 부담스러움을 느끼는 상황 문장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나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돈을 받는다는 것이 부담스럽다. 예, 음, 뭔가 내가 일을 하고 돈을 받아야 음, 당당한데 그렇지 않은 경우 일을 안 하고 내가 돈을 받으면 마음이 무겁지요. 그것을 부담스럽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문장은 조금 길어서 연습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불안하다입니다. 자, 여기서는 리을이 이응 자리로 들어가서 발음이 불안하다라고 발음이 됩니다. 자, 천천히 두 번 하겠습니다. 함께 연습해요. 불안하다, 불안하다. 네, 이번에는 평균 속도로 해볼까요? 불안하다, 불안하다. 네, 불안하다를 사용한 문장 보겠습니다. 저는 실수할까봐 불안했어요. 자, 여기서는 여기서 띄어 읽는 게 좋습니다. 어, 숨을 쉰다면 이 부분에서 숨을 쉬는 게 좋겠죠. 자, 천천히 두 번 제가 음, 먼저 읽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실래요? 저는 실수할까봐 불안했어요. 저는 실수할까봐 불안했어요. 네, 이번에는 쉬지 말고 연습해 볼까요? 저는 실수할까봐 불안했어요. 저는 실수할까봐 불안했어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섬뜩하다입니다. 자, 여기서도 기역과 히읗이 음, 합해지면서 키읔으로 발음이 됩니다. 어, 그 부분 기억하시면서 발음해 보실까요? 섬뜩하다, 섬뜩하다. 자, 이번에는 어, 평균 속도로 말해볼까요? 섬뜩하다, 섬뜩하다. 예, 섬뜩한 것은 그냥 겁나거나 무서운 것보다 훨씬 좀 강한 느낌인 거죠. 그래서 소름이 샥 끼친다든가 음, 그런 상황을 섬뜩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과 관련된 내용을 보면 그 범죄의 세부사항은 국민을 공포에 떨게 했다. 이 공포에 떨게 하다라는 것이 바로 섬뜩하다와 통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포에 떨게 하다, 소름 돋게 하다, 어, 이런 내용을 가리켜서 섬뜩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심란하다입니다. 여기서는 리을이 니은으로 발음이 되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천천히 단어를 발음해 볼게요. 심란하다, 심란하다. 네, 이번엔 평균 속도로 말해볼까요? 심란하다, 심란하다. 자, 여기서 심은 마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원래 한자어거든요. 나는 어지럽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란하다라는 거는 마음이 차분하지 않고 어지럽다. 어, 이럴 때 마음이 안정되지 않는다. 이런 뜻으로 심란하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자, 이 단어를 사용한 문장 한번 볼까요? 나는 해고 소식을 듣고 몹시 심란했다. 네, 해고 소식을 들으면 마음이 진정이 안 되지요. 굉장히 우울해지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하지 막 고민이 되기도 하고 그런 상태를 심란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 문장 함께 읽어볼까요? 나는 해고 소식을 듣고 몹시 심란했다. 네, 한 번 더 할까요? 나는 해고 소식을 듣고 몹시 심란했다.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안타깝다입니다. 다른 사람의 어, 불행한 상황을 보고 동정심을 느끼게 되고 음, 그 상황에 대해서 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음, 그렇지만 도와줄 방법을 잘 음, 생각해내지 못하는 경우, 이럴 때 안타깝다. 어, 뭔가 모자람에 대해서 내 마음이 괴롭다. 어, 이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도 맨 뒤에 다 된소리 되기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두 번 말해 볼게요. 안타깝다. 안타깝다. 네, 이번에는 평균 속도로 해볼까요? 안타깝다. 안타깝다. 네, 안타깝다라는 단어를 사용한 문장입니다. 그가 실수 때문에 불합격한 것을 보니 안타깝다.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실수, 음, 능력이 있는데 실수를 해서 불합격을 하게 되면 굉장히 속상한 상황이죠. 그런 다른 사람의 상황을 보고 내가 느끼는 마음을 안타깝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조금 길어서 이 문장 연습은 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란스럽다. 자, 여기서는 혼이 뒤에 리을의 영향을 받아서 홀로 발음이 되고요. 거기다가 조금 길게 발음이 된다는 것, 그리고 맨 뒤에 된소리 되기가 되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두 번 읽을게요. 따라서 말해보세요. 혼란스럽다.
혼란스럽다. 이번에는 보통 속도로 해볼까요? 혼란스럽다. 혼란스럽다. 네, 뭔가 정리되지 않고 막 어, 엉클어진 느낌이 드는 것을 혼란스럽다라고 하죠. 자, 관련된 문장을 보면 혼란스러워요. 전부 다시 말해보세요. 음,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는데 정리가 안 돼요. 그랬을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혼란스러워요. 전부 다시 말해보세요. 음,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혼란스러워요. 요것만 한번 연습해 볼까요? 따라해 보세요. 혼란스러워요. 혼란스러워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어, 대화문을 듣고 어, 그 내용을 이해해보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사와 빌리의 대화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볼게요. 리사. 빌리, 난감하다와 막막하다가 어떻게 다른 거지? 빌리. 난감하다는 해결이 어려울 때 사용하고 막막하다는 아무 방법도 생각이 안 날 때 사용하는 것 같아. 리사. 막막하다가 더 힘든 상황이구나. 빌리. 그렇다고 할 수 있어. 자, 리사가 빌리에게 난감하다와 막막하다 두 개의 단어가 어떻게 다른지 물어보는 거죠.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난감하다라는 거는 어지러운 느낌, 해결이 어렵다는 느낌을 갖는다. 어렵다는 느낌이 있는 거, 있는 거고, 막막하다는 것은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해결 방법이 생각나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 강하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빌리도 바로 그렇게 설명하는 거죠. 난감하다는 것은 해결이 어려울 때, 막막하다는 아무 방법도 생각이 안 날 때 음, 사용한다고 설명을 했어요. 설명을 듣고 리사는 아, 막막하다가 더 어, 답답한 상황이구나, 힘든 상황이구나 라고 판단을 했고, 빌리도 그렇다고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자, 이제 어, 여러분이 내용을 이해하셨으면 저와 함께 이 문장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빌리, 난감하다와 막막하다가 어떻게 다른 거지? 난감하다는 해결이 어려울 때 사용하고 막막하다는 아무 방법도 생각이 안 날 때 사용하는 것 같아.
막막하다가 더 힘든 상황이구나. 그렇다고 할 수 있어. 네, 내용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난감하다는 어떨 때 사용합니까? 문제 해결이 어려울 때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맞으셨어요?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막막하다는 어떨 때 사용합니까? 아무 방법도 생각이 안 날 때 사용합니다. 자, 두 개의 문제 모두 맞추셨나요? 그렇다면 대화를 아주 잘 이해한 거죠. 자, 두 번째 대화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대화문은 호세와 올가의 대화입니다. 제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 올가 씨, 발표 준비 다 했어요? 올가, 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긴장이 되네요. 호세, 지난번 당신의 발표는 훌륭했어요. 이번에도 잘할 거예요. 너무 걱정 말아요. 올가, 고마워요. 예, 호세 씨가 어, 발표를 앞둔 올가 씨에게 음, 응원을 해주고 있네요. 그 내용을 지금 음, 긴장한 올가의 상황, 그리고 그런 올가를 격려하는 호세의 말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문장들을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서 말해볼까요? 올가 씨, 발표 준비 다 했어요? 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긴장이 되네요. 지난번 당신의 발표는 훌륭했어요. 이번에도 잘할 거예요. 너무 걱정 말아요. 고마워요. 자, 호세와 올가 씨의 대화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해볼까요? 올가는 무엇 때문에 긴장했습니까? 여러분이 먼저 말해보세요. 올가는 발표 때문에 긴장했습니다. 맞으셨나요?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올가는 발표 경험이 없습니까? 여러분이 먼저 대답해 보세요.
아닙니다. 올가는 발표 경험이 있습니다. 자, 모두 맞으셨는지요? 네, 대화문을 반복해서 일, 들어보시고 음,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두려움과 관련된 감정 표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반복해서 단어 익히시고 어, 말하기 연습해서 어, 한국어 잘하는 음, 달인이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긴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열심히 어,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